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로마서 8장 1절과 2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아멘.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올해 우리 교회의 표어는 능력의 그리스도인입니다. 주제 성구로는 고린도전서 4장 20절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음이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세상 사람들에게 말만 잘하는 사람들이라 하는 평가를 들으면 안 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면 우리가 한 말은 그대로 실제로 이루어져야만 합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검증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주일이면 예배에 참석하고 그리스도인의 무리에 섞여서 도덕적으로 살아가기만 하면 그리스도인일까요? 이력서 종교란에 기독교라고 적으면 그리스도인일까요? 이것은 우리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의 문제입니다. 모세는 선지자에 대한 검증을 이렇게 하도록 했습니다. 신명기 18장 22절에 보면 만일 선지자가 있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한 일에 증험도 없고 성취함도 없으면 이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이 아니요 그 선지자가 제 마음대로 한 말이니 너는 그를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이것은 모든 선지자에 대한 검증이기도 하지만 궁극적으로는 메시아 그리스도에 대한 검증이기도 합니다. 마태복음을 읽어보면 이루려 하심이라는 말이 반복되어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구약 성경의 말씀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예수님은 구약 성경의 말씀을 이루심으로 자신을 검증하셨고 예수님의 말씀과 행동은 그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증명하였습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의 무죄를 증명했고 이름 없는 한 백부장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선포했습니다. 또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셔서 그리스도이심을 증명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의로움을 덧입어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백성이 됩니다. 바울은 로마서에서 이를 논리적으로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의롭다 하심을 받은 사람들, 곧 구원을 받은 사람들, 하나님의 백성이 된 사람들은 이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만 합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정체성을 드러내며 살아야만 합니다. 그리스도인은 그 말하는 것으로 그리고 삶으로 이를 증명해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의 눈에 우리가 가진 이 믿음이 검증되어야 합니다. 백부장이 예수님을 향해 과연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라고 평가한 것처럼 우리는 그런 평가를 받아야 합니다. 믿음이 검증되어 과연 그리스도인이다라는 말을 들어야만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기 이전에 그 전에 있었던 로마서 말씀을 한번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1장과 2장의 말씀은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의 실존에 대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 모든 사람은 죄인입니다. 그리고 로마서 3장은 이신칭의의 원리에 대하여 말합니다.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는 그 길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믿는 것입니다. 그 구원의 역사를 수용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로마서 4장에 보면 이신칭의의 예로 아브라함과 다윗을 들고 있습니다. 또 이어서 5장에 보면 이 믿음에 대한 증명을 어떻게 해야 할 것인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5장 1절을 읽어보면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며 사는 것이 곧 이 믿음에 대한 증명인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주의할 것이 있습니다. 이 은혜의 복음에 대해서 오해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죄가 더한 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넘쳤습니다. 그러니 은혜를 받기 위해서 죄를 더 지어야 하지 않겠는가 라는 의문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우리는 은혜로 의롭다함을 받았기에 그 은혜에 감격하여 우리의 의지를 가지고 주님을 더 잘 섬겨야 합니다. 우리는 죄에 대해서는 십자가에 죽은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의로움에 대해서는 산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몸을 불의의 무기로 드릴 수 없습니다. 의의 무기로 하나님 앞에 드려야만 합니다. 논리적으로는 우리가 죄에 대해서는 이미 십자가에서 죽은 자로, 그리고 의로운 일에 대해서는 부활의 생명을 가진 자로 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자동적으로 되어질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자유의지를 가진 사람으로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의지를 가지고 그렇게 살아야만 합니다. 로마서 7장에 보면 우리는 율법의 요구를 따라 사는 자가 아니라 주님의 은혜를 따라 자원하여 사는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의지를 가지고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런데 인간은 참 연약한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있어도, 그리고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을 알아도 그렇게 살기는 쉽지 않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의지가 연약하다는 것을 고백합니다. 7장 24절에 보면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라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바울이 믿기 이전에 한 말이 아닙니다. 바울이 예수 믿고 구원받고 사도가 되어서 많은 사역을 한 후에 나이가 많이 들어서 고백한 말입니다.
우리의 인간의 의지가 이와 같이 박약하다라고 말하고 있는 셈입니다. 사람은 연약합니다. 한편으로는 하나님을 잘 섬기고자 하면서 한편으로는 자기의 소욕을 따르고 있습니다. 죄의 사함을 받은 사람으로서, 그리고 의롭다 여김을 받은 사람으로서, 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그 정체성을 드러낼 것인가? 불신의 사람들에게 어떻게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증명해 낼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7장 마지막까지 우리가 읽어보면 그 답답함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로마서 8장 1절에서 모든 휘장이 걷히는 것을 느낍니다. 아무리 내가 낙심하고 좌절하고 방황하고 있다고 해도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은 변함이 없습니다. 나는 이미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걱정할 것이 없습니다. 우리가 쓰러지고 넘어져도 우리는 예수 안에 있습니다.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정죄함이 없습니다. 의인이기에 어떤 짓을 해도 상관이 없다는 구원파의 논리와는 다릅니다. 우리는 우리가 가진 최선의 삶을 살아갑니다. 그러나 실패한다고 해도 걱정하지 말아야만 합니다. 모두 예수님 안에서 이루어진 일이기 때문입니다. 예수 안에는 생명의 성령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루신 이 생명의 역사를 각 성도에게 적용하시는 생명의 성령이 계십니다. 이 생명의 성령께서 이제 그 생명의 법으로 우리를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인의 능력은 경제적 능력이 아닙니다. 어떤 세속적 능력도 아닙니다. 이는 경건의 능력을 말합니다. 어떤 경우에도 신앙을 잃지 않는 능력, 사욕을 따라 살지 않는 능력, 형통할 때나 그렇지 않은 때나 언제나 하나님을 경외하며 찬양하는 능력을 말합니다. 세상의 불의와 타협하지 않고 정의를 추구하며 사는 능력을 말합니다. 물론 도덕적인 능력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조차도 인정할 정도로 세속적인 사람들과는 구별된 능력, 거룩한 능력을 말합니다. 바울이 말한 바와 같이 우리의 힘으로는 이를 감당하지 못합니다. 우리는 스스로 사망의 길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바로 생명의 성령의 능력이 있습니다. 이 능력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능력입니다. 우리에게 아직 부족한 것이 많을지라도 우리는 이미 예수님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망의 법이 우리를 주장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이 생명의 성령께서 우리에게 이 능력을 공급해 주십니다. 이 능력은 하나님을 섬기는 능력, 경건의 능력입니다. 이사야서 40장 31절에 보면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라고 했습니다. 이와 같이 지치지 않는 능력, 창공을 차고 오르는 독수리와 같은 능력, 이 생명의 능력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경건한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임을 고백합니다. 이제 우리에게는 생명의 성령의 능력이 있어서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줄을 저희들이 분명히 믿습니다. 바로 이 생명의 법을 따라 사는 사람들입니다. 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앞에 있는 어떤 고난도 어떤 어려움도 다 이겨낼 수 있기를 원하옵고 기도합니다. 독수리가 창공을 나르는 것처럼 우리도 힘있게 이 신앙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기를 바라옵고 원합니다. 믿음을 가지고 살 수 있게 해주옵소서. 이 경건의 능력을 세상에 바라며 모든 세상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인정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모든 삶에서 하나님과 화평하며 또한 세상 사람들과의 관계를 잘 맺으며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